한 바구니에 15와 5분의 3kg이 들어있는 감자를 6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가진 감자를 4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 먹었다면 이 사람이 하루에 먹은 감자는 몇 킬로그램일까요? 라고 그랬어요. 일단은 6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으니까 한 사람이 가지는 감자의 양을 구해볼게요. 전체 바구니에 들어있는 감자 15와 5분의 3, 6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다. 나누기 6을 해주면 되겠죠. 자, 계산해보죠. 일단 가분수로 바꿔주면 15 곱하기 5를 하면 75에다가 3을 더하면 78입니다. 여기에 나누기 6은 곱하기 6분의 1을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6으로 약분이 되네요. 13, 즉 5분의 13kg씩 나누어 가졌구나. 자, 이제 이만큼을 4일 동안 똑같이 나눠 먹었대요. 그럼 이제 하루에 먹은 양을 구해볼 수가 있겠죠? 한 사람이 가진 양 5분의 13 나누기 4일이니까 4를 하면 됩니다. 계산해보죠. 5분의 13 곱하기 4분의 1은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하면 20분의 13이에요. 약분 되나요? 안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사람이 하루에 먹은 감자는 20분의 13kg입니다가 답이 되겠습니다.